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皆様、この飛行機は間もなく着陸いたします。シートベルトをもう一度お確かめください。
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
저희는 어디죠?
시즈오카 です。
<laughs> 시즈오카 1일차.
<laughs> はい.
역시 첫 코스로는 이치란 국룰.
못 참죠. 딱딱하지?
はい、お客様から失礼します。こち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미쳤어요.
하신다. 흡연하셔. 반짝거려.
오뎅거리. 이거 무 미쳤어요.
메시보다 돈 더 많이 받고.
진짜? 제가?
제가 연봉 거의 1,000억.
ジャパンのヒーロー、ヒーロー、ヒーロー。
아.
すごいすごい.
韓国のヒーローは誰？
한국 히어로 누구냐고? <laughs> 없어요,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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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あれはなんかあのグループ。
그룹? 그룹? 히어로? 아, BTS.
BTS。
아,
あれもすごいもんね。韓国はでもね、映画、ムービーね。
아, 아,
あれはすごいね。俺はもう韓国の
ドラマやドラマ。
드라마.
映画の
誰か余計な投げ銭した時にビットコイン
はすごい。
日本語野球。野球。
이거
저 형님이 주셨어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또 뭐 주신다. 아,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루짱.
ちびまる子。
はいはいはい。ピーパラピーパラ。
もうだいぶ前の話。
はいはいはいはい。あ、皆さんのおかげで、共通たちが完璧。
完璧。
完璧。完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너무 취한 느낌인데 얼굴이.
집 가는 길.
Hi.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 털고 들어갈 거예요. 왜 저러는지. 저기요.
어.
Good morning.
Hi. 봅시다.
어제 편의점에서 사온 아침밥.
노동.
포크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 못 먹고 있었구나.
응? 아니, 유미야 먼저 먹으라.
이 케첩맛 파스타가 먹고 싶었어.
와, 맛있는데?
맛있지?
음.
어. 왜?
그렇게 머리가 오늘은 저거 흰모자 써?
써. 어, 군밤장.
어, 재밌겠다.
<laughs> 재밌겠다? 예쁘겠다도 아니고 귀엽겠다도 아니고 재밌겠다? 저걸 확 그냥.
아니, 사진 찍기 좋잖아. 이렇게 여러 가지 모드를 할 수 있으니까.
준비 끝. 오늘 어디 갈 거예요?
오늘 저희는 시미즈에 가서
바다와 후지산이 함께 보이는 곳에 간 뒤 시미즈항에서 참치 엄청나게 많이 먹은 뒤 페리를 탈 예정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Hi!
오늘의 OOTD.
오늘 OOTD는 코트로 맞췄고요. 네. 그리고 이 헌터 빵빵하죠? 그리고 이 눈꽃 니트, 그리고 이 모자로 활용 정점, 이거 오버사이즈 코트와 그리고 오늘 머리 고데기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머리
그러니까.
静岡を出ますと東静岡、草薙、清水の順に。あと5
이거 먼저 담을게요.
시미즈역 내려서 아무 빵집이나 들어왔어요.
와, 다 맛있어 보여. 그리고 물가가 한국보다 확실히 괜찮아요.
소금빵 1,500원 말이 돼.
어떤 게 먹고 싶어? 얼마지? 이렇게 하면? 여기 어디예요? 속초예요?
<laughs> 여기로 쭉 가면은 바닷가랑 후지산이 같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나와요.
네. 그래요?
이거를 여름에 못 보고 가서 <laughs> 그렇게 다시 왔는데 진짜 너무 감동스러운.
오히려 잘 된 것 같아. 여름에 보면 이 정도 느낌 아닐 것 같아.
와, 진짜 와, 이거 카메라에 안 담겨. 후지랑 바닷가 같이 보이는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와, 날씨 미쳤다. 와, 저기 보이는 거야 이제? 왼편에?
저기 후지산은 저기 왼쪽에 있다.
저희는 바다를 보러 왔는데 여기
Get to know you better.
너무 예뻐.
Trusted, take me for granted?
대박.
And will you let me down? I know I'm feeling something for you. The way you look, the way you laugh, how you move.
미쳤다, 날씨.
It kinda
富士山の目でございます。
오, 미쳤다.
富士山ですね。
와, すごいすごいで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이건 참치 세 종류로 나오는 덮밥이고요. 얘는 모양 그대로 후지산 참치 덮밥입니다.
와, 뒤에 대박인데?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응. 이것도 이빠이동 못지 않네.
그러니까.
응. 맛있지? 와, 참치가 산처럼 쌓여있어. 간장 생선구이 같은 맛이야. 맛있어. <laughs> 첨단류. 음.
맛있어요? 같았지?
음.
저희는 페리를 타기 전에 자판기에서 엄청 신기해 보이는,
네. 네. 콘스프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한번 이거랑 복숭아물 같은 거 사봤습니다.
네.
이거 진짜 너무 진짜 처음 봤어. 먹어볼게요. Oops. 뜨거워. 어, 뜨거워. 어, 콘스프야.
콘스프야?
와, 이거 봐.
와. 콘이 있나요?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그래? 어, 냄새 엄청 좋은데?
와.
살다 살다 콘스프를 자판기에서 꺼내 먹다니.
응.
뭐야?
맛있지?
개맛인데?
이거 아침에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여기 뒤에는 후지산.
와, 미쳤다.
그치? 저 페리를 타고 토이항 갔다가 바로 다시 돌아올 건데,
돌아오는 길에 후지산 끝자락에서 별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별도 볼 수 있대요.
별을 보기 좋게 선산이 다 불을 소등한다고 합니다.
페리 탔어요.
We should take it slow, work things out so you don't let me go. When I come real close, I don't wanna get hurt, 'cause I'm not ready to give you my heart yet. Before I'm too invested, I should probably ask you all my questions, get to know you better. Like, can you Trusted, will you take me for granted? And will you let me down before I'm too invested? We should take it easy. Maybe we could test this and work out our
크리스마스 이브 만찬입니다. 이거는 된장 탄탄멘, 이거 가라아게, 밥, 만두, 츠케멘. 잘 먹겠 쌉싸리 와요.
잘 먹게 쌉싸리 와용.
시원하게 들이키세요. 동영상인데?
아, 그래? 맛있어? 눈이 꿈뻑꿈뻑.
여기지? 다녀왔습니다. 편의점 언박싱 같이 할 사람. 오늘은 무엇을 샀냐면요.
저의 최애 망고. 이거는 제 동생 심부름 초콜릿. 이거는 홈런볼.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고추 매운맛 그려져 있고 약간 내 스타일일 것 같아서 한번 사봤고요.
네.
<laughs>
이거는 감자칩인데 초코가 코팅된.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다 디저트. 사실, 이거 다 디저트인데. 이거 딸기 초코 아이스크림 이거 맛있다 해서 하나 사봤고요. 이거 무슨 찹쌀떡 모찌 같은 거 하나 사봤고요.
<laughs>
왜 웃어요? 이거 귤, 이거 완전 맛있음.
끝없이 나오네요.
처음 보는 맥주 하나 사봤어요. 이거 블루베리 맛 맥주. 이거 특이하게 딸기 맛이네요.
나 이거 너무 궁금하니까 이거 먼저. 오빠 상큼한 거 먹고 싶다 했으니까 이거 이거 있어.
이거 나 근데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었거든 이게.
이거 맛있다. 아, 싫어.
음.
이거 배맛도 맛있어. 와.
<laughs> 그 정도야?
와, 이거 뭐야?
그 정도야?
진짜 맛있어.
왜?
이것도 먹자.
응.
와!
용민 폭주하네. 벌써?
이거 뭐야?
왜?
진짜 맛있어.
<laughs> 다 맛있대.
진짜야. 맛있지?
맛있다.
이거 딸기 내일 사 먹어보면? 딸기 있었잖아.
내일 먹자.
응. 이따가 당고랑 저 과자랑 같이 먹거든.
어우.
왜? 셋째 날.
네. 후지노미야. 고고.
오늘의 OOTD.
빠밤.
니트. 어제랑 하의는 똑같이 부츠에 흰 바지.
네, 저는 오늘 첫날 입은 패딩을 입었어요. 좀 어제 코트가 무거웠거든요. 오늘은 가볍게 돌아다니려고요.
네. 출발!
Let's go! 오늘 저희는 스타벅스에서 하루 시작하려고 합니다.
스타벅스 가서 아침 먹기.
<laughs> 좋아요. 스타벅스가 여기 어디 있었는데. <laughs> 저 있다.
여기도 뭐 먹을 거 많다. 스벅.
여기.
맛있는 게 많은 스벅.
겸겸은 저거 소세지 빵 먹을래.
소세지 빵?
이거.
스벅에서 아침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짠. 오늘은 어제보다 더 잘 보여요.
와, 윤미 여기 미쳤어.
왜?
게살 스프도 있어.
헐. <laughs> 헐, 궁금해.
이거
게살 스프인데 1,400원밖에 안 해.
맛있을 것 같은데?
우연히 지나가다가 본 편의점인데요. 후지뷰예요, 후지뷰. 미쳤다리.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는 이제 올라가면은 후지산이 잘 보여요.
오!
짜잔.
갑시다. 저희는 이 후지노미야 여기 갈 거고요. 자, 저기 뒤에 후지산 보이시나요?
진짜 더워요.
<laughs> 네, 지금 몇 도죠?
<laughs>
11도인가요?
지금 오늘 13도까지 올라간다는데 털모자 좀 미스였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멋에 몰빵했으니까요.
겸겸님, 릴스 찍느라 고생하셨어요.
네. 자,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네.
후지노미야역 도착. 저희는 1시간밖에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야끼소바를 바로 먹으러 갈 거예요.
어.
야끼소바 먹으러 왔어요.
없어? 귀여워 이거.
헐.
소꿉장난하네. 근데?
뭐 드세요?
저 롯데 초코파이 아이스크림이요.
배 안 부르세요?
아직이요. 근데 맛 좀 봐.
저희는 초코는 <laughs>
<laughs> 진짜? 궁금하지도 않아?
응?
궁금하지도 않아?
뭐 초코 맛이겠지.
없어 봐.
<laughs> 오, 열심히 먹어서 입술이 하나도 없어. <laughs> 타누키 호수로 갑니다. 저희는 시라이토 폭포라는 곳에 왔어요.
조심. 조심해.
타누키 호수에 왔습니다. 지금 뒤에 빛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초점을 맞추면 짜라란.
네.
아, 진짜 멋있어.
우리는 저기까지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오빠, 나도.
어. 빨리 가시죠, 빨리. <laughs> 빨리 가봅시다.
일몰 보러.
네, 지금 저기 후지산이 빨간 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강물에 다 비쳐.
네. 맞아요.
나 갑자기 좀 똥 마려워. 우유를 먹어서 그런가?
와.
Heartbeats all is silence. Can't believe we kissed. Thinking it's time to shine. We may give it all. All I want is you.
인사해주세요.
Honey, you're just so wild. I'm telling you now, I'm so in love with you. Just wanna be with you.
여기 지금 진짜 개무서워. 여기 빛이 하나도 없고 가로등 하나도 없고.
다들 일몰 때 나오세요.
심야괴담 찍었어.
전 이제 2시간 걸려서 집에 갑니다. 2시간이 걸릴지 3시간이 걸릴지 몰라요.
그래도 겸겸 우리 살아서 탈출했다.
아, 고생했어.
와, 이제 밤 되니까 추워. 그럼 이만.
이제 버스 기다리면 돼요. 저희는 오늘
랍스터 맡기는 코스를.
진짜 맛있어. 미쳤어. 깜짝 놀랐어. 이렇게 나왔어요 원래. 급하게 만드신 게 여기 밥 막 떨어뜨리면서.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도 뭐 다음에 또 오세요.
아,
마중까지 남았어?
아, 진짜 극진해.
어떡해.
겸겸이 너무 깨작깨작 먹어가지고 배가 안 차네. 2시간에 걸쳐 한 7편 먹었더니.
이게 진정한 오마카세.
아니 진짜로.
먹어봅시다.
이거 신기하다.
먹어봅시다.
소스를 자기가 이렇게 하는 느낌인가?
신제품 당고가 있길래 사봤습니다.
はい.
はい. 오, 인절미 냄새나.
콩가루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괜찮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네, 좀 살아났어요.
이렇게.
맛있습니까?
네.
맛있어요?
마지막 날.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갑시다.
고고싱.
오늘도 화창한 시즈오카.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요.
아, 너무 좋다.
여기 카페 갈 거예요. 이게 엄청 힙해 보이는 허그커피.
좋아. 어때? 합리적인 선택인 것 같잖아.
응. 이거 멕시코 원두?
응.
여기도 그림 있어.
맞아, 다른 그림.
여기는 다른 그림. 커피. 너무 귀여워. 오?
Did you pack the flashlight, the blanket, and the map? It's a real adventure, the trail you're looking at. I'm glad you came. For a while, I thought you might be bailing. Is that the same yellow shirt you used to wear? But 1,000 years seem like almost no time now.
응?
사실 받을 만한 건 다 여기서 하면 되겠다.
This guitar right here, do you still remember how? I played for you, I was crappy, but you sang along and I thought you knew I could die to keep you near. We've got a bar in the tent, it's 5:30 a.m. Let's be the kids who left, get in trouble again.
<laughs> 콧구멍, 코가 뚫리는 맛인가요? 겁을 많이 먹었는데 맛있네요.
That star's got nothing on you. That one's brand new, still it's got nothing on you tonight. I don't need to go over old and useless words. What you said, what I said, that might have made it worse.
약간 저기 그 느낌 난다. 패밀리 레스토랑.
응.
We're here again at the same spot where we kissed the first time. I swear my pain's far away, long gone by now. We've got a fire in the tent. It's 5:30 a.m.
고추가 튀겼어.
Let's be the kids who left, get in trouble again. That star's got nothing on you. That one's brand new, still it's got nothing on you tonight. We could get Back to this, catching up what we missed, or we could just relive that summer night. For all I care, we could spend the firewood till it's end. Nobody's gonna force the morning.
We've got a fire in a tent. It's 5:30 a.m. Let's be the kids who left, get in trouble again. That star's got nothing on you. That one's brand new, still it's got nothing on you tonight.
We've got a fire in the tent. It's 5:30 a.m. Let's be the kids who left, get in trouble again. That star's got nothing on you. That one's brand new, still it's got nothing on you tonight.